안녕하세요, MC 민지입니다.
모르고 있었어. 일부러 있었어. 정준하 선배는 갔어요, 스케줄 때문에.
아, 근데 그 마이크, MC 민지 씨 마이크.
예, 제 마이크.
야, 이거 너무 스웩이다.
네, 그냥 뭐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좀 만들어봤어요.
번쩍번쩍하네요.
아, 실제로 되는 마이크인 거예요?
되죠, 그럼요.
이게 근데 인기 아이돌 아니면 못 하는 거거든요.
아, 진짜요? 보통 이제 인기 아이돌들은 그 팬들이 많이 좀 선물도 해주시고 하는데 제 돈으로 했습니다.
한번 봐요.
만져보세요.
아이돌만 한다는 커스텀 마이크.
와, 근데 요 중간 사이에도 이게 다 보석을 박는구나, 이렇게.
커스텀, 네.
그럼 오늘 여기서 최초 공개.
네, 최초 공개예요. 예. 지금 제가 이제 가요 프로그램을 좀 최근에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빌려 쓴 거고요. 이건 진짜 제 거. 예.
뭐 악세사리를 엄청 하셨는데 반지부터 시작해서.
많이 좀, 부담스럽게
잘 되신 거 아니에요?
너무 시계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은 거 하신 거 아니에요?
힙합하는 사람도 원래 약간 이런 스웩이 있습니다.
스웩이.
아, flex 한번 보여주세요, 한번.
우와, 저 목걸이도 돌아가.
번지가 몇 개야?
근데 정준하 씨가, 아, MC 민지가 지금 뭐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바로 좀 무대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무대 한번 갈까요? 예, 감사합니다. 예.
I say ooh, 더 크게. I say ooh, 더 높게. 좋은 기분 I feel you. 흥얼거려 우우우우우 우우우우우. 노래 불러야겠어 밤새도록. 하나 틀어줘봐 볼륨은 최고로. 이 리듬에 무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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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임승차. 난 지금 driving driving driving. 잘 봐요 난 이 밤이 너에게로 달려가는 중이야. 구름 위로 올라타는 중 yeah. 아이스크림 먹은 듯이 심장이 막 쿵쿵. 누가 뭐라던 간에 오늘 그냥 흘러갈래. 계속 계속. I say ooh 더 크게. I say ooh 더 높게. 좋은 기분 I feel you. 흥얼거려 우우우우우. Yeah, it's so good.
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빠져.
I say ooh.
더 높게. 오, 외웠어.
너무 좋다.
감사합니다. 예.